만화가 뭐길래? 비쿠야, 놀자!
우리 누나 마감 중이야.
만화가 누나?
어.
안녕하세요. 저 놀러 왔어요, 누나.
노마 왔니? 안녕?
누나, 여기서 책 봐도 돼요?
그래. 조용히만 해.
누나, 화났어요?
뭐? 누구? 나? 아니, 나 안 났는데. 왜?
아니요, 화나신 줄 알았어요. 누나, 왜 그래요?
뭐가? 무슨 일 있어? 대부분 그림 그릴 때 작가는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있는 표정을 따라하게 돼.
그런 거야?
정말 못 봐주겠네.
너희 누나 참 재밌구나.
지금 우리 누나 한참 정신없으니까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 응. 누나 골라 마셔.
응, 고마워. 그건 콜!
조용히 해. 옳지, 옳지, 쭉. <laughs> 어때? 웃기지?
웃기고 자빠졌네. 야! 아침부터 열심히구나.
왔냐?
야, 입안 왜 이렇게 꺼들어? 아이씨고, 이놈은 만화책 보고 있네. 아, 쭈구리, 계속 펴놓고 봐. 배짱 좋구나. 네가 애냐? 애면 귀엽긴 하지. 철 좀 들어라. 이건 다 그게 만화책이나 보고 앉아갖고.
선생님 말씀대로 만화가 애들의 전유물이라면 그럼 만화가들도 애들이어야겠네요.
그럼 네 선생은 벽이냐? 그래서 너 아무래도 뒷모습이 삐꾸 같은데.
만화가 제9의 예술이라고 말만 갖다 붙이고는 여전히 만화를 무시하는 건 예술을 이해 못하는 무지랭이의 바보팅이라고 생각해요.
그래? 무식한 나한테 죽어봐라.
선생님.
좋아, 때리진 않겠지만 만화책 압수에 벌점이다.
네, 저 때문에 만화가 모욕당하느니 차라리 벌점 받는 게 나아요.
이름!
비쿠야, 너 정말 멋지다.
이놈아요. 너 때문에 또 찍혔잖아.
시끄.
나 참, 자기들도 만화책 보며 컸을 텐데 왜 그렇게 못 뺏어서 안달까?
체육 선생님, 수업 끝날 때 다 됐어요. 빨리 3권 줘요. 아, 그러길래 저처럼 뺏어야지 왜 돌려줘요? 전 늦게 본단 말입니다.
어른들은 수줍어할 것도 많다. 고로 바보다.